반갑습니다. 말로 하는 실전 수학의 금복쌤입니다. 문제풀이 전에 직각삼각형의 길이비 자주 쓰이니까 꼭 익혀두도록 합시다. 그래야지만 문제풀이에서 좀 수월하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삼각비의 뜻을 묻는 문제인가요? 예. 탄젠트 A가 루트 2, 즉 탄젠트 A는 어떤 거죠? AC분의 BCB. 그러니까 저기가 1이니까 AC가 1이니까 BC가 루트 2라는 소리겠네요. 그러면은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1 루트 A 선분의 AB는 루트 3. 따라서 코사인 A는 루트 3분의 1, 분모 유리화 3분의 루트 3. 2번 문제는 1번과 같네요. 그냥 이거 모양만 뭐 일반형으로 주어져 있지만 알고 보면 사인 A는 4분의 루트 7. 그러니까 빗변이 4고 높이가 루트 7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뭐 밑변은 16에서 7 빼니까 9, 3이네요. 밑변은 3 이렇게 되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탄젠트 A는 3분의 루트 7, 그리고 코사인 A는 4분의 3, 그러면 4분의 루트 7이 답이네요. 자, 3번 문제는 딱 봐도 삼각형 ABC와 삼각형 EDC가 닮음이네요. 예, 그러면은 어떻게 각 B가 X가 됩니다. 그러면은 코사인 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BC 길이 피타에 의해서 3. 그럼 밑변은 AB가 되겠네요. 따라서 코사인 X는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1차 함수와 삼각비의 결합형 문제, 그리고 한 가지 고급 기술이 숨겨져 있네요. 좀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우선 기울기 y절편이 주어진 1차 함수 식에서 구하면 y절편은 0,4, x절편은 마이너스 8,0임을 알 수 있고, 그래서 삼각형의 AO 길이가 8, OB 길이가 4, 피타 쓰니까 AB 길이가 4루트 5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코사인 A는 4분의 루트 5분의 8, 사인 B는 4분의 루트 5분의 8, 탄젠트 B는 4분의 8. 그래서 답은 2가 되겠네요.
아까 여기 고급 스킬이 하나가 숨어 있다고 했죠? 그게 뭐냐면 코사인 A랑 사인 B가 서로 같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문제에서 코사인 A랑 사인 B를 뺐으니까 서로 사라지고 결국 탄젠트 B를 구하라는 소리겠. 그러면 그 금방 y절편 4, x절편 마이너스 8이니까 답이 2라는 걸 알 수 있었겠죠. 삼각비의 알쓸공 두 번째, sin x는 코사인 90 빼기 x와 같다. 각이 합이 90도일 때 사인 코사인의 크기는 같다. 공식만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전에서 이걸 그림에서 감각으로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연습합시다. 5번 문제는 특수각일 때 삼각비를 외우고 있는가를 물어보는 문제죠. 자주 쓰이는 각 30도, 45도, 60도, 또 0도, 90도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탄젠트 45도 1, 코사인 90도 0, 사인 0도 0. 그러니까 답은 그 3번 루트 3 빼기 1. 꼭 기억합시다. 특수각. 6번 문제는 직각삼각형의 길이 비를 이용하는 문제인 것 같네요. 30도, 60도, 90도니까 1대 루트 3대 2. 그래서 BC는 루트 3에 해당하고 1이 4니까 선분 BC 길이는 4 루트 3. 그리고 삼각형 BCD는 에서 내가 구할 BD를 X라고 하면 1대 1대 루트 2이기 때문에 BC와 CD는 루트 2분의 X가 됩니다. 따라서 아까 앞에 구해놓은 BC가 4 루트 3이니까 따라서 X는 4 루트 6이 되겠네요. 길이 비가 많이 쓰이니까 숙지하세요. 네, 7번은 4분원 문제입니다. 삼각비를 유도할 때 쓰는 방식이죠. 포인트는 반지름이 1인 게 포인트가 됩니다. 잊지 마세요. 반지름이 1. 반지름이 1이라는 게 왜 좋으냐면 숫자 1이 분모에 있으면 생략할 수 있기 때문이죠. 기역에 sin x를 보게 되면 sin x는 AC분의 BC가 되는데 AC가 1이니까 BC로 바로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sin x는 BC, 선분 BC. 따라서 기역은 옳은 문장이고요. 니은 탄젠트 x는 AB분의 BC 하면 되는데 그것도 가능하죠. 그런데 AD분의 DE 해도 되죠. 근데 AD가 1이니까 아오 예. DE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니은도 맞고요. 디귿은 탄젠트 y는 BC분의 AB가 돼요. 근데 BC가 죽었다 깨어나도 1이 될 수 없겠죠. 그래서 틀린 내용이고요. 리을은 코사인 Z는 BC다. 코사인 Z는 AE분의 ED 해야 되지만 Z와 Y가 동위각이므로 코사인 Z는 코사인 Y와 같습니다. 코사인 Y는 AC 1이고 BC가 되니까 따라서 BC, 예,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기역, 니은, 리을. 자, 8번 문제는 선분 BC를 구하라. 자, 주어진 각이 42도, 빗변 길이 5. 주어진 각 42도에 대해서 BC는 밑변. 밑변은 빗변에 코사인을 곱하면 되죠. 밑변은 코사인, 높이는 사인. 예. 그러니까 5 곱하기 코사인 42도 하면 BC. 그런데 각 A 쪽을 이용을 하게 되면, A각을 이용하게 되면 BC는 높이가 돼요. 따라서 5 곱하기 사인 48도 하더라도 가능하겠죠. 또 아까 배웠던 코사인 42도는 사인 48도와 같아. 기억하나요? 사인 A는 코사인 90 빼기 A와 같아. 그걸 이용하면 더 빨리 할 수도 있겠습니다. 정답은 2번, 4번. 활용 문제입니다. 문제를 보니까 부러지기 전의 나무의 높이니까 지금 세워져 있는 부분과 꺾여진 부분의 길이를 더해야 됩니다. 근데 보통 학생들이 이걸 갖다가 안 더해서 많이 틀리죠. 실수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라? 조건이 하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 삼각형은 세 변 세 각에서 세 요소를 알아야지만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어요. 지금 하나가 저기 흐릿하게 적은가? 한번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30도가 주어져 있네요. 예, 그러니까 직각 30도 주어져 있고 5루트 3, 3요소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나머지 3요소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네요. 30도, 60도, 90도, 1대 루트 3대 2. 잘 알죠? 그러면은 세워진 부분은 30도 마주보고 있으니까 길이 비가 1, 그리고 60도 마주보고 있는 게 5루트 3, 루트 3인데 5배인 거죠. 그러면 30도 마주보고 있는 부분이 5, 그리고 쓰러진 부분이 10, 5에 10이니까 더하면 15. 정답은 15입니다. 이 문제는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방정식을 세워야 되기 때문이죠. 그냥 숫자 끼워 넣기나 해서 직감이나 그런 직감에 의한 풀이가 아닌 방정식을 세워야만 돼요. 자, 지금 CD가 높이니까 내가 구할 것을 항상 X라고 놓고요. 그러면은 BC도 역시 X가 됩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 1대 1대 루트 2. 뭐 필요할지는 모르겠지만 BD도 루트 2x가 됨을 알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분 AC는 50 더하기 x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삼각형 DAC, 삼각형 DAC에서 AC 길이 50 더하기 x, CD 길이 x, 그리고 각 A에서 30도임을 아니까 방정식이 만들어지겠네요. 탄젠트 30도는 50 더하기 x분의 x. 그럼 탄젠트 30도가 3분의 루트 3이니까 이것을 풀게 되면 높이 x는 25에 루트 3 플러스 1. 자, 문제를 읽어보면 <clears throat> 저 추의 길이가 40cm고 그리고 좌우로 30도씩 움직일 때 A 지점, B 지점에서의 높이 차를 구하라. 간단하게 그 높이 차를 구하라 이래 되겠네요. 그림에서 보게 되면 직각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고 높이 차를 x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크게 보면 높이 차를 x라고 두었고요. 직각삼각형이 보이도록 보이네요. 그리고 가운데 높이는 40 빼기 x. 직각삼각형 보이나요? 예. 30도, 60도, 90도 직각삼각형이니까 예. 30도 마주보고 있는 쪽이 1, 90도 마주보고 있는 쪽이 2, 1대 2가 되니까 저 빨간색 부분은 20. 그러면 40 빼기 x는 예, 20 루트 3 되겠죠. 그럼 x는 40에서 20 루트 3을 빼야 되니까 답은 40 빼기 20 루트 3, 1번입니다. 자, 12번. 오, 길이 같은 게 두 개나 세 개가 있네요. 그리고 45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 보이고, 근데 뜬금없이 각 A, B, C, D를 X라고 했는데 이 X에 대한 사인값, 사인 X를 구하라고 했네요. 사인이 들어갔으니까 직각이 나타나야 되는데 이 X를 연결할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각 A에서 이게 X로 표현되거나 각 D 자리에서 X로 표현돼야 되는데 될 게 없네요. 그래서 이게 쉬워 보이는데 어려운 문제고 굳이 따지면 뜬금포 같은 문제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아마 면적을 활용할 거예요. 면적 활용. 그래서 삼각형 ABD와 삼각형 DBC의 넓이가 같다. 넓이가 같다. 그거 활용하면 되겠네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AD 길이가 2고 DC 2, BC도 2, BC, DC 2 직각 이등변 삼각형 AC는 4. 그러면 1대 2대 루트 5니까 AB는 2 루트 5. 점 D에서 변 AB로 수선의 발 H를 내리면 삼각형 ABD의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넓이가 삼각형 BDC와의 넓이와 같겠죠. 등적 변형인데 삼각형 BDC의 넓이는 2. 따라서 삼각형 ABD S1으로 표현된 넓이도 2. 따라서 2루트 5 곱하기 H는 에 곱하기 2분의 1은 2가 되어야 되니까 H는 루트 5분의 2. sin x를 구해야 하므로 초록색 직각삼각형에서 sin x는 2루트 2분의 루트 5분의 2, 웬 번분수 젠장. 일단 계산하면 sin x는 10분의 루트 10. 분수꼴로 이루어진 분수는 번분수라고 하는데 결국은 분자 나누기 분모, 나누기가 있으니까 곱셈으로 바꾸어서 처리하도록 합시다. 자, 13번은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평행사변형의 성질에서 빗금친 부분은 평행사변형의 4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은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때 저기 4, 3 숫자 보이고, 그러면 끼인각 C만 알면 사인을 이용해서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은 어떻게 구하죠? 예, 각이 3대 1이라고 되어 있네요. 각 A, 각 D의 합은 180, 따라서 각 A는 135도, 마주보고 있는 각 C도 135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각형 ABCD의 넓이는 4 곱하기 3 곱하기 사인 135도, 사인 135도는 사인 45도와 같죠? 따라서 사각형의 넓이는 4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루트 2, 즉 6루트 2. 그럼 내가 구할 빗금 부분은 6루트 2의 4분의 1, 그러니까 2분의 3 루트 2. 14번 문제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부채꼴 BOC에서 삼각형 BOC를 빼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OB가 6cm, 그럼 OC도 반지름이니까 6cm. 그러면 30도, 30도, 각 OCB도 30도. 그러면 각 BOC는 120도.
부채꼴 넓이는 파이 r 제곱에 360분의 120. 삼각형 BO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사인 120. 2분의 1 변변 사인 120. 사인 120은 사인 60과 같으므로 2분의 루트 3 계산하면 활꼴 S의 넓이는 12파이 빼기 9 루트 3입니다.
15번 예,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자, 이 문제는 등적 변형과 관련된 문제네요. 결국 삼각형 AEC의 넓이와 삼각형 AED의 넓이가 같다를 알고 있으면 결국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 이것이 답이 되는 것이겠죠. 자, 등적 변형 확인해 볼까요?
자, 등적 변형 같은 넓이 다른 모양. 자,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파란 삼각형과 초록색 삼각형을 보면 밑변이 서로 같고 높이도 서로 같아요. 모양은 다르지만 넓이는 같아. 이것이 등적 변형이고 이런 도형들이 눈에 바로바로 보여야 됩니다. 자, 그럼 문제로 돌아가 볼까요?
삼각형 AED와 삼각형 AEC가 서로 같은 게 보이나요? 예, 이게 보이면 끝난 거죠. 결국 사각형 ABED는 삼각형 ABC의 넓이와 같다. 계산을 하게 되면 2분의 1, 4, 5, 사인 60도. 답은 5루트 3입니다.
16번 문제. 입체도형이죠. 싫죠? <laughs> 입체도형 문제는 내가 필요한 평면을 정확하게 끄집어 오면 문제가 수월하게 풀어지는 거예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부피를 구하는 문제인데 부피는 뿔의 부피는 3분의 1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그러면 3분의 1의 밑넓이는 2 곱하기 2, 4. 그럼 높이는 OH. OH를 구하는 게 포인트. 그러면 삼각형 OHA를 끄집어내어서 높이를 구하시면 되겠네요. 높이 OH를 구하려면 밑면에서 AH의 길이를 구해야 해요. 근데 AH의 길이는 정사각형 ABCD의 대각선 길이의 절반이므로 그림처럼 AH는 루트 2. 그럼 삼각형 OAH에서 OH는 루트 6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사각뿔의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루트 6. 그래서 부피는 3분의 4 루트 6.
입체도형 문제는 내가 필요한 평면을 끄집어내자. 결론입니다.
자, 17번 선분 AC의 길이를 구하라 인데 이 문제의 특징은 90도가 안 보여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90도를 만드셔야 돼요. 그럼 보조선을 그어보면 그 점 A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우리가 D라고 하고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면 됩니다.
삼각형 ABD에서 AB가 8이므로 30도로 마주보고 있는 BD는 4, 그러면 DC는 12, 그리고 AD는 1대 루트 3대 2니까 4루트 3. 그러면 삼각형 ADC에서 직각삼각형이니까 4루트 3, 12. 그러면 빗변 AC는 8루트 3, 예, 피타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AD 4루트 3의 루트 3배가 12니까 1대 루트 3, 따라서 AC는 2, 4루트 3의 2배, 따라서 답은 8루트 3 이렇게도 구할 수 있겠습니다. 18번 문제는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와 양끝각을 알 때 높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주로 탄젠트를 이용해서 식을 구하는 문제로도 많이 쓰입니다.
탄젠트를 이용해서 식을 세우게 되면 점 A에서 밑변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하고, 그러면 선분 BD를 X, D 선분 CD를 Y라고 놓으면 X는 탄젠트 60분의 H, Y는 탄젠트 45도분의 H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X 더하기 Y는 10, 이 식을 이용해서 높이 H를 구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특수각을 이용해서 풀게 되면 X는 루트 3분의 H, Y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H, 그리고 둘이 더하면 10. 이거 계산하는 게 더 쉽지 않나요? 다음과 같이 계산하면 그래서 H는 15 빼기 5 루트 3입니다. 이 문제처럼 밑변의 길이를 알고 양끝각을 알 때 높이 구하는 공식 있거든요. 그것도 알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 19번 문제. 넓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직각이 없네요. 그리고 AC 길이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점 A로부터 BC로 수선의 발을 내리고, 왜요? 90도가 없잖아요. 그리고 60도를 살려야 되니까. 그렇게 하면 높이를 구해서 넓이식을 이용하면 선분 AD, 즉 높이를 알 수가 있게 되고 BD 길이 알 수 있게 되고, 그러면 DC 길이 알게 되고 피타 써서 AC 길이 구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AC는 루트 49, 정답 7.
마지막 19번 풀이가 말로 하는 수학의 정수입니다. 이해가 되죠? 예, 정답 확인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